밝꿈 친구들 안녕. 오늘은 오월 첫 번째 공과활동 시간입니다. 네, 오 단원의 주제는 서로 소중히 여기고 용납해요인데, 우리 공과활동을 시작하기에 앞서 선생님이 기도로 시작을 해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밝은꿈터 친구들이 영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고 합니다. 어, 공과활동을 진행할 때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어, 이 활동을 하게 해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자세히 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오 단원 첫 번째 이야기의 제목은 하나님 아버지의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 배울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이고, 새길 말씀은 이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입니다. 그럼 우리가 공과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준비를 해야 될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 이 세 가지를 선생님이 얘기할 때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어, 영상을 멈추고 가서 준비를 해오면 됩니다. 첫 번째, 첫 번째로 친구들이 준비해야 되는 거는 교재입니다. 네, 교재가 있어야지 공부 활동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성경책. 선생님도 이렇게 성경책을 준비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연필과 지우개입니다. 우리 활동을 하면서 적을 것이 필요하니까 연필이랑 지우개를 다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말씀 체험을 같이 읽어볼 건데, 우리 성경 동화를 들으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조건 없는 사랑에 대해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아들아, 잘 왔다 잘 왔어. 흑흑흑, 아버지 죄송해요. 드디어 동생이 돌아왔나 보군요. 제 동생은 아버지 재산을 미리 받아서 멀리 떠났거든요. 아버지가 제 동생이 집을 나간 뒤 매일 밖에 나가서 동생이 돌아오길 기다렸어요. 아버지가 동생을 매일 기다리는 것이 이해가 안 됐어요. 여봐라, 우리 둘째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히거라. 아버지, 저는 아버지 재산을 다 써버렸어요. 아들 자격이 없어요. 동생이 양심은 있군요. 제 동생은 아버지 아들 자격이 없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셔야 받을 수 있는 재산을 미리 받았기 때문이죠. 게다가 그 큰 재산을 다 써버리고 왔는데 집에서 종살이라도 할 수 있으면 다행인 거예요. 여봐라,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열거라. 내 사랑하는 아들이 돌아왔도다. 아버지, 너무하세요. 저는 참다 참다 화가 나서 아버지께 말했어요. 아버지, 저는 오랫동안 아버지를 모시고 살았어요. 아버지의 밭일도 열심히 했어요. 아버지가 말씀하신 것은 다 지켜서 살았어요.
그래 안다. 내가 열심히 산 거 알지. 저는 더 솔직하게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집 나가서 아버지 재산 다 쓴 동생을 위해 잔치를 벌이면서 저를 위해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적 없으시잖아요. 아버지가 집 나갔던 동생을 용서하고 잔치까지 벌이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아버지가 저를 동생과 불공평하게 대하는 것 같았죠. 큰아들아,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란다. 아버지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네 동생은 집을 나가서 죽은 줄 알았는데 돌아오지 않았니? 잃은 아들을 다시 찾았으니 매우 기쁘고 즐겁도다. 즐겁구나. 저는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고 열심히 일해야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집 나간 동생을 조건 없이 사랑하세요. 그리고 아버지 마음을 잘 모르는 저도 무조건 사랑하세요. 아버지는 우리 형제를 조건 없이 아낌없이 사랑하세요. 이처럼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세요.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처럼 조건 없이 이웃을 사랑해요. 이게 말씀 채움의 성경 동화입니다. 그러면 우리 두 번째 지혜돋움에서 빈칸을 한번 채워볼까요? 우리가 아까 읽은 그 동화에 또 여러 번 등장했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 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 세 번째 활동 우리 자람을 같이 해볼 건데 어, 먼저 선생님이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을 찾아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우리 조건 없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며 말씀하트 빈칸을 채워서 쓰도록 해볼까요? 일 번 이인의 동생은, 그럼 이 번에 들어가야 할 내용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다음 삼 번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사 번 우리가 즐거워하고, 그 다음 오 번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그럼 우리 말씀 하트 세 개 말씀을 암송하면서 해당 구절을 외울 때마다 하트를 색칠해 보도록 해요.
어, 그럼 우리 이렇게 오 단원 첫 번째 이야기가 끝났는데 첫 번째 이야기의 주제는 하나님 아버지의 조건 없는 사랑이었죠. 우리 첫 번째 이야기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그 탕자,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다 쓰고 돌아온 그 탕자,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본받아야 함을 우리가 배웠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은 조건 없는 것임을 우리도 이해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또한 조건을 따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기로 다짐해야겠죠. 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오늘 공과 활동을 마무리하면서 기도를 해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밝은꿈터 친구들이 공과 활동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조건 없는 사랑인 줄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주님을 본받아서 이웃들에게 조건 없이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